안녕하세요. 빌행사 브이로그의 권하연 팀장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금촌에 나와 있고요. 또 오랜만에 영상을 통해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먼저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난 수요일에 촬영을 해서 금요일쯤 업로드를 하겠다라고 했던 게 며칠 전 커뮤니티 게시글에 제가 그렇게 공지를 했었죠. 그때가 제가 영상을 업로드하지 못한 지 한 칠 일차, 팔 일차 정도 됐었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그때보다 시간이 더 지났어요. 한 이 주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제가 개인적인 좀 일이 있어서 그게 조금 정리가 되면 마음 편하게 좀 열심히 촬영을 하고 소개를 하려고 했었는데, 어, 이게 정리가 다 될 때까지, 해결이 될 때까지 기다리게 되면 그게 언제가 될지 몰라서, 아, 그러면, 어, 조금 너무 늦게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오늘 영상 촬영에 나왔습니다. 어, 제가 뭐 빨리 해결이 되라 라고 해서 해결될 수 있는 일은 아니다 보니까, 어, 그렇게 계속 일이 정리가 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보다 이렇게 가끔씩이라도 나와서 소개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오늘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혹시 제 영상을 기다리고 계셨던 분들이 계셨다면, 어, 오늘 영상을 통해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제가 앞으로는 재탕이든 삼탕이든 사탕이든 예, 칠탕이든 팔탕이든 계속 촬영해서 소개를 했었던 집들 좀 앞으로 촬영은 지양하겠다 말씀드렸는데요. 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뭐 처음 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어, 너무 제가 제 생각만 했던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는 뭐 재탕이든 삼탕이든 사탕이든 계속 같은 집도 해약되면 여러 번 촬영해서 소개를 해 드릴 거니까 앞으로는 예전처럼 제가 활발하게 움직여서 여러 집들 또 봤던 집이라도 계속해서 촬영해서 소개를 해 드릴 거니까 그렇게 앞으로의 영상은 참고해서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세대가 루프탑 테라스 세대인데요. 해약이 됐다고 합니다. 해약이 절대 안 될 거라고 봤는데 안타깝게 딱 한 세대가 다시 해약이 됐다고 하는데요. 프라이빗하게 쓸 수 있는 완벽한 사생활 보호가 가능한 루프탑 테라스 세대니까요. 이런 마당 같은 테라스가 있는 집을 찾고 계셨던 분들 오늘 영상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집 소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여기는 전체 일곱 개 동 오십육 세대 중규모급 단지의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현재 루프탑 테라스 세대는 해약돼서 딱 한 세대가 남아있고요. 그리고 이제 일 층, 이, 삼 층 요렇게는 동마다 부분적으로 조금씩 남아있어요. 그래서 잔여 세대 분양 중인 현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각 층별로, 그러니까 남아있는 세대별로 최초 분양가에서 다 사천만 원씩 인하해서 분양 중에 있습니다. 요것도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입지 조건은 짧게만 하겠습니다. 여기서 경의중앙선 금촌역까지가 구백이십 미터, 도보로 치면 한 십에서 십일 분 정도 소요되는 위치에 있고요. 초등학교는 굉장히 가까운 곳에 있어요. 이 단지 맞은편에 보면 초등학교가 하나 있는데 도보 통학이 가능할 정도로 가깝게 위치해 있으니까요. 초등학생 자녀분들을 두신, 예, 가정에게는 좋은 빌라 현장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나머지 입지 조건은 제가 설명란에 또 기재를 해 드릴 거니까 설명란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 빌라 단지는 조금 특이한 게 있는데요. 주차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보통은 빌라가 세대당 한 대씩이잖아요, 주차가. 그런데 여기는 라인이 그려져 있는 곳, 이 옆을 보면 라인은 없는데 이렇게 빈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대지 지분이 세대당 거의 마흔두 평씩 제공이 되다 보니까 주차가 세대당 한 대씩이 아니고 기본이 두 대고요. 최대는 세 대까지 가능할 정도로 이 단지 내 주차 공간은 굉장히 넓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 단지 내 주차가 넓을 수밖에 없는 거, 이 건축주분께서 이 땅을 사서 최대한 수익을 많이 내시려면 이렇게 촘촘하게 집을 이렇게 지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동간거리도 이렇게 짧게 되고 좀 답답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건축주분이 그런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건 좀 포기하시고 단지 내에 사시는 분들이 좀 쾌적하게 주차도 하고 사실 수 있도록 배려해서 이렇게 동간거리도 넓게 띄워놓고 주차 공간도 많이 확보해서 건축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 부지 안에 한 열 개 동이 들어올 수 있는데요. 그걸 이제 일곱 개 동으로 줄여서 건축을 해서 주차 공간이 좀 많이 남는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건물 앞뒤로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여기가 지금 건물 뒤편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뒤편에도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이쪽은 계단 없이 바로 엘리베이터 탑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유모차나 휠체어, 자전거 등을 이용할 때는 이 뒤편으로 탑승을 하시면 됩니다. 건물 앞편도 당연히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그런데 앞쪽에서 탈 때는 보시는 것처럼 계단을 일곱 칸을 올라가서 탑승을 해야 되다 보니까 계단 이용하는 게 좀 불편하면 뒤에서 탑승을 하시면 되고요. 뭐 상관없다 그러면 앞쪽으로도 탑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이따 루프탑 세대 소개할 때 그때 탑승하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일반층을 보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층의 전용 면적은 십구 점 이 평이고 실사용 면적은 확장 포함해서 삼십칠 평입니다. 자, 세대 현관은 일반적인 크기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좌측에 일괄소등 버튼이 있고 신발장은 기본 세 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중문은 양쪽으로 개폐가 되는 여닫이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실내로 들어오면 이 복도식 구간에 침실이 전부 다 몰려 있어요. 자, 첫 번째 방입니다. 에어컨은 첫 번째 방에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고요. 자, 방 크기는 길이는 삼천오백이니까 충분한데요. 폭은 이천오백 정도입니다. 그래서 폭이 살짝 좀 좁은 감이 있기는 하지만 길이가 좀 길어서 방은 쓸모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이고, 자, 그리고 조금 더 따라 들어오면 여기에 두 번째 방이 있는데요. 방금 보셨던 첫 번째 방하고 크기가 완전히 똑같습니다. 그래서 길이는 삼천오백, 폭은 이천오백 정도 되는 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방에도 역시 에어컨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맞은편에 있는 방, 세 번째 방이 안방입니다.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 크기는 삼천오백에 삼천사백 정도 되는 방이니까 안방치고는 뭐 대형 사이즈급은 아니더라도 요 정도 크기의 안방이면 쓸모 있는 안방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크기입니다. 자, 그리고 안방이니까 드레스룸, 욕실 있어야겠죠? 예, 있습니다. 일단 샤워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아주 넓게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도 이제 샤워는 할 수 있을 정도의 여유 있는 안방 욕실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바로 옆에 드레스룸, 드레스룸은 이렇게 슬라이딩 중문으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행거가 기역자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드레스룸도 대형급은 아니지만 지금 이 사이즈만 봤을 때는 수납은 충분히 가능할 정도가 되는 드레스룸 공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안쪽에 이 환기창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드레스룸까지 안방을 살펴봤습니다. 옵션이 하나가 있는데요. 여기 스타일러 설치가 되어 있죠. 요거까지는 기본 옵션입니다. 자, 이제 나가서 멀티룸을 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에 멀티룸 공간이 있습니다. 멀티룸에도 따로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고요. 자, 역시 길이는 첫 번째, 두 번째 방처럼 한 삼천오백 정도 되는 길이니까 깊이는 굉장히 좀 쓸모 있는 깊이로 잘 만들어 놨는데요. 폭은 첫 번째, 두 번째 방보다는 살짝 좀 줄어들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역시 뭐 침실로 쓰기에는 무리는 없지만 여기가 바로 거실 뒤에 공간이라서 지금 파티션으로 유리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느낌은 이제 방보다는 뭐 서재나 지금처럼 와인바 이렇게 취향에 맞는 공간으로 꾸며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쁘게 디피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메인 욕실입니다. 자, 메인 욕실은 자, 안쪽으로 보면 샤워 공간이 이 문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파티션이 아니라 이렇게 문이 달린 샤워부스로 잘 분리가 되어 있고요. 안쪽은 우드 타일로 마감을 해놨습니다. 자, 양변기에는 비데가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쭉 따라오면서 욕실하고 침실들을 전부 다 살펴봤고요. 이제 끝까지 들어오면 거실입니다. 자, 거실의 폭, 전체 뭐 깊이 이런 거 충분히 사 인 가족이 쓰기에 무리가 없는 공간으로 넉넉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일단 거실 쪽에는 실링팬 그리고 에어컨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트 월이 살짝 특이한데 요거는 와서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 이제 흙벽입니다. 이 계피 가루가 좀 섞여 있는 건데요. 요게 이제 습기도 좀 잡아주기도 하고 벌레도 예, 좀 퇴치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특이하게 좀 흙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거실 앞을 좀 살펴보면 현재 남아있는 세대들이 이렇게 앞이 다 터져 있는 세대는 이제 없습니다. 다 마감이 됐고요. 지금처럼 동과 동 사이 이렇게 뚫려 있는 세대가 있거나 아니면 앞에 빌라가 보이긴 하지만 제가 여기 와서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 동간거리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앞에 빌라가 있어도 답답하지는 않습니다. 무튼 완전히 뻥뷰 세대는 남아있지는 않고요. 예, 요런 느낌의 세대들이 잔여 세대로 남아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모델하우스 기준으로 본다면 이렇게 가운데가 터져 있고요. 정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다른 세대들도 전부 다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 층이라도 동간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거나 이렇게 가운데가 터져 있기 때문에 일 층 세대라고 해서 해가 안 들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당연히 올라가면 해가 더 잘 들겠죠. 무튼 일 층이라도 해를 받는 데는 크게 무리는 없다, 문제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창호는 케이씨씨 이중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거실을 한번 살펴봤고 다음은 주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도 가로 세로 깊이 자체가 어, 충분히 여유가 있어요. 일단 이 가로폭도 그렇지만 이 깊이가 사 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주방도 상당히 여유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추가 식탁은 설치할 수 있는 주방 공간이 아닙니다. 아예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레벨이 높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일반 의자 갖다 놓고 사 인용 식탁으로 쓸 수 있고요. 이 옆까지 활용하면 최대 오 인용 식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상판은 멀바우 상판으로 제작이 되어 있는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옆을 보면 채광창이 하나가 있는데 이렇게 열어봤을 때 옆이 좀 터져 있죠. 요 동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옆이 좀 터져 있습니다. 동마다 좀 다르긴 한데요. 현재 모델하우스 기준으로는 이런 풍경이 보인다는 거. 개방감을 살리기 위해서 식탁 옆으로 채광창을 하나 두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냉장고 자리는 나란히 두 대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는 별도의 옵션은 아닙니다. 자, 그리고 기역자로 일단 상하부장이 전부 다 채워져 있어요. 그래서 주방도 넓지만 가구도 많이 배치가 되어 있어서 수납은 충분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여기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전기밥솥을 놓는 공간이고, 이 옆은 전부 다 그냥 기본 수납장으로 채워놨고요. 광파 오븐 레인지가 기본 옵션입니다. 자, 환기창 아래쪽에 개수대가 있고요. 그 옆으로 메인 쿡탑 삼 구 전기레인지 있습니다. 이 구는 인덕션, 자, 일 구는 하이라이트 사용이 가능한 하이브리드 전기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로 후드 설치되어 있네요. 자, 안쪽에 다용도실, 이 다용도실도 많이 넓습니다. 지금 깊이가 일단 삼 미터는 훌쩍 넘고요. 이 폭도 이 미터 정도 되는 대형 사이즈의 다용도실 확보가 잘 되어 있고요. 안쪽을 보면 이렇게 보조 주방도 하나 있는데 개수대가 여기 조그맣게라도 하나 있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그런데 개수대는 없고 일단 이 구 가스레인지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넉넉한 여유가 많은 다용도실 공간이고요. 자, 이쪽에도 이렇게 소방관 진입창이 하나가 있는데요. 이 뒤로 보이는 풍경이 모델하우스 기준으로는 또 참 좋습니다. 이 뒤에 뭐가 안 들어올까요? 예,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기준으로는 이렇게 좀 터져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옆에 환기창도 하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주방까지 일단 모델하우스 일 층을 제가 살펴봤고요. 이 타입이 여러 가지가 있는 게 아닙니다. 일단 이 모델하우스 기준을 보고 이 층이든 삼 층이든 구조가 다 똑같으니까 층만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위로 올라가서 루프탑 세대를 볼 건데, 그거는 이제 딱 한 세대, 해약 세대라서 그게 남아 있으니까요. 나는 일반 층보다는 복층 형태의 루프탑 테라스, 예, 정원이 있는 그런 집이 좋습니다 라고 한다면 그 집 또 관심 있게 끝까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위로 올라가 볼게요. 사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엘리베이터는 보시는 것처럼 팔 인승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이어서 소개할 루프탑 테라스 세대의 전용 면적은 일반층하고 같습니다. 십구 점 이 평인데 이제 복층 확장 포함해서 실사용 면적은 사십오 평으로 조금 더 넓어졌습니다. 그거는 아래층이 넓어진 게 아니고요. 이게 위에 복층에 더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더 면적이 늘어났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일단 같은 부분들은 좀 빠르게 패스를 할게요. 세대 현관 일반층하고 같습니다. 신발장 개수 같고요. 일괄소등 버튼의 위치 같고 중문도 똑같습니다. 들어와서 자, 이쪽에 첫 번째 방 있었던 것 같고요. 크기도 같습니다.
자, 안으로 따라 들어오면 바로 옆에 두 번째 방 있었죠? 네, 똑같이 있습니다. 역시 크기가 같아서 그냥 보고 빠르게 패스할게요. 맞은편에 세 번째 방 역시 있습니다. 여기가 안방입니다. 에어컨 있고요. 방 크기 역시 같고 스타일러 기본 옵션인 것 같고요. 그리고 안쪽에 안방 욕실 크기 같죠? 그리고 드레스룸도 크기 같습니다. 여기까지 다 똑같이 생겼고요. 이제 이 복도식 구간에서 하나 좀 다른 게 있다면, 원래 일반층에서는 여기가 멀티룸 공간이었는데 이 멀티룸이 이제 없어지고 이 안쪽으로 계단이 생기게 됐는데 그건 안쪽 가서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가기 전에 여기 메인 욕실 있었죠? 역시 같습니다. 양변기에는 비데가 있고요. 문이 달린 부스 형태로 샤워 공간 만들어진 것도 같습니다. 안에 인테리어도 같고요. 자, 쭉 따라 들어오면 주방 옆에 자, 요런 채광창 하나 있었던 거 역시 같죠? 그리고 이쪽으로 뻥 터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거실을 보면 이렇게 틀었을 때 거실의 이제 길이가 좀 달라졌죠. 이쪽에 있었던 멀티룸이 사라지면서 그만큼 거실이 더 확장이 된 겁니다. 그래서 더 넓어진 거고, 그러면서 한쪽에 계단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런 형태의 거실이 된 겁니다. 이게 일반층하고 가장 큰 차이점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옵션은 같습니다. 위에 실링팬 그리고 에어컨 다 똑같고 창호도 같고요. 자, 그리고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것도 같습니다. 일 층에서 그냥 제가 위로 올라온 거거든요. 그래서 이 앞에 보이는 이 형태, 풍경이 같죠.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거실만 뒤로 더 확장이 되어 있다. 그래서 거실이 굉장히 넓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주방의 크기 역시 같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그냥 패스할게요. 안쪽에 다용도실 역시 같습니다. 크기 다 같고요. 보조주방 이 구 가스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는 것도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래층 제가 그냥 빠르게 살펴봤습니다. 옵션 다 똑같습니다. 일반층하고. 자, 바닥은 제가 뭐 아래층에서 설명은 안 드렸지만 딱 보셔도 아시겠죠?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아트월이 흑벽인 것도 역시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위로 올라갈 건데요. 자, 계단 폭은 한 팔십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여기가 이렇게 터져 있기 때문에 안정감이 좀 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실제로 와서 보시면 요게 뚫려 있어도 그렇진 않습니다. 안정감이 있는 계단 폭이기도 하고요. 자, 올라가서 이렇게 한번 트는데, 자, 요 계단 경사가 완만하기 때문에 여기서 봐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완만한 편이라서 여기가 터져 있어도 위험해 보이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자, 올라오면 이 루프탑 테라스 세대는 기존의 복층처럼 방이 분리가 되어 있거나 화장실이 있거나 이런 형태가 아닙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통으로 쓸 수 있는 공간만 확보가 잘 되어 있어요. 어, 그런데 이 공간 자체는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여기대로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 보통 뭐 사무실이 좀 필요하다 그러면 이 공간을 그렇게 꾸며서 쓰셔도 되겠죠. 자, 층고는 높은 쪽이 이 미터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낮은 쪽이 일 미터 칠십 정도. 그래서 제가 이 끝까지 가야지만 살짝 머리가 닿습니다. 대부분의 공간은 성인이 다 서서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복층의 창도 남쪽으로 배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위로 올라오니까 같은 높이라서 멀리 내다보이는 데는 이제 크게 또 문제가 없어서 이 위에 올라와도 채광은 좋다. 예, 복층 공간이라고 해서 답답하거나 어둡거나 이렇진 않다는 거. 그리고 이 옆에 환기창이 하나가 더 있고요. 자, 마지막은 대망의 루프탑 테라스입니다. 정원처럼 아주 예쁘게 잘 꾸며놨는데, 이제 이 집 많이 보셨을 거라 <laughs> 어? 굉장히 특이한데 이런 느낌은 받지 않으실 거라고 보는데, 무튼 이렇게 단독주택에서나 볼 수 있는 이 마당처럼 아주 이 공간을 잘 꾸며놨어요. 제가 뭐 이렇게 가끔씩 와서 보지만 가끔씩 와서 봐도 이 공간은 참 잘 꾸며놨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한쪽에 보면 미니 인공폭포가 또 하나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물을 다 꺼놨는데 여름에 시원하게 사용하시라고 미니 인공폭포도 하나 설치를 해 두셨고요. 자, 안쪽까지 조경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한쪽은 또 이렇게 데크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수도, 전기 콘센트는 당연히 다 있고요. 자, 그리고 메인 공간은 여기 옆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공간까지 있는데, 그냥 메인은 데크가 깔려 있는 이 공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루프탑 테라스 세대가 참 좋은 건 뭐냐면 이 사방이 옹벽으로 이렇게 다 막혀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를 보든 앞을 보든 다른 세대하고 마주칠 일이 아예 없어요. 그냥 이렇게 봐도 마찬가지고요. 안쪽으로 쭉 따라서 들어가도 옆 세대나 다른 집들이 이 루프탑 세대 자체를 볼 일이 아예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완벽한 사생활 보호가 가능한 유일한 이 테라스 세대이지 않나 이런 생각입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테라스 잘 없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이렇게 다 사방이 막혀 있기 때문에 완전히 프라이빗하게 이 테라스를 사용할 수 있다. 그게 가장 큰 장점이지 않나 이런 생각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아주 오랜만에 또 이 금촌 현장에 와서 이 남은 루프탑 테라스 세대하고 일반층 이렇게 촬영해서 소개를 했는데요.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층은 일 층이든 이, 삼 층이든 아직은 선택할 수 있는 세대가 좀 있는데, 루프탑 세대는 지금 해약돼서 지금 제가 촬영한 이 세대 딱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프라이빗한 테라스 세대를 찾으셨던 분들은 와서 둘러보시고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루프탑 테라스 세대든 일 층이든 이, 삼 층이든 최초 분양가에서 다 사천만 원 할인해서 분양을 하고요. 일 층, 이, 삼 층은 입주금 천만 원부터 가능합니다. 일단 최저가 천만 원이니까 평균적으로는 한 이, 삼천이면 충분히 입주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루프탑 테라스 세대도 삼천만 원이면 입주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나는 뭐 오천만 원 정도 여유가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그만큼 대출을 더 받고 입주를 하시게 되는 거니까요. 최저는 삼천만 원, 뭐 오천만 원, 칠천만 원 얼마든지 입주금이 높아지면 대출을 덜 받는 거니까 그렇게 입주금은 최저 삼천만 원부터 가능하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집 소개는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더 좋은 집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